신앙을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 갖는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신앙을 갖게 되면 가치관의 변화를 가져오고 기존의 삶과의 갈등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예수께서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 아느냐? 나는 검을 주러 왔다라고 말씀하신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 위해서 주변의 사람들과 많은 갈등을 일으키셨습니다. 그것을 논쟁이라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말다툼이라기보다는 가치관의 충돌을 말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금식에 관한 논쟁이었습니다. 기존의 금식에 생활을 했던 바리새인들, 또 기타 사람들과 예수님의 제자들과의 갈등 부분들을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금식이 무엇인지에 대한 의미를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과 이런 대화를 하는 세 부류의 신앙인을 우리가 범주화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리새인, 두 번째는 세례 요한의 제자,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 세 부류입니다. 첫 번째 바리새인은 신앙의 답보다는 그동안 해왔던 습관적인 신앙을 추구하는 사람들로 대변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답보다는 자신들의 답을 추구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들이 왜 이렇게 금식을 강조하느냐? 유대인들에게는 금식 전통이 오래전부터 있었기 때문입니다. 위기 상황이나 애통의 표현 방식이나 나라를 잃은 유대인 민족의 어떤 회복을 위해서도 그들은 금식이라는 형태로 신앙을 가져왔습니다. 모세 율법에 보면 대속죄일에 관해서 금식을 이렇게 말합니다. 레위기 23장 27절부터 보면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해라. 이 괴롭게 하다라는 것이 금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죄를 속하는 날 금식을 하라는 거죠. 또한 그 민족이 모두 다 몰살당할 뻔하다가 살게 된 부림절을 뜻하고, 에스더서 9장 31절에 보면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같이 유다인이 금식하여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되었다. 나라와 민족을 잃지 않게 하는 그날을 위해서 금식했던 그 전통을 절기로 지키고 있는 거죠. 또한 그들은 네 차례나 절기 금식을 지켰습니다. 4월에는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의 멸망을 기념하고, 5월에는 성전의 파괴를 기억하고, 7월에는 그달의 죽음을, 10월에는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들은 1년에 네 차례 절기 금식을 즐겼습니다.
또한 유대인들에게는 특별히 경건의 기둥이 있었습니다. 세 가지인데 기도의 전통, 구제의 전통, 금식의 전통, 이 세 가지가 유대 바리새인들에게는 아주 분명히 지켜야 될 전통이었습니다. 특별히 금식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두 번, 월요일과 목요일에는 금식을 정하고 오후 5시까지는 금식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전통 속에서 예수님께서 나타나시고 그의 제자들이 금식하지 않는 걸 볼 때 바리새인은 못마땅한 거죠. 오늘 이야기를 누가복음 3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로라. 그러니까 옛날 것이 좋다고 믿고 그냥 옛날대로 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들을 바리새인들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어떤 주지스님이요, 동자승한테 아침마다 마당을 쓸라고 했다고 합니다. 먼지가 많이 쌓이니까 아침마다 먼지를 제거하기 위해서 빗질을 시킨 거죠. 이 동자승이 아침마다 일과가 마당을 쓰는 겁니다. 마당을 쓸고 다음날 또 쓸고 그 시간만 되면 마당을 쓸었습니다. 어느 날 비가 왔어요. 근데 동자승은 마당을 또 쓸고 있는 겁니다. 주지스님이 얘야, 비가 오는데 왜 마당을 쓸고 있냐 그랬더니 동자승이 스님이 쓸라고 해서 쓰는 것뿐입니다 라고 말했다 그러죠. 우리의 신앙도 이와 같은 게 많죠. 본질은 깨끗하게 하는 건데 그냥 일상에 어찌 말하면 일상에 따라서 살아가다 보니까 전통이 됐고 그대로 행하는 것이 어찌 말하면 그게 신앙인 것처럼 믿게 되는 그런 형태. 이게 바리새인의 신앙이었다는 겁니다. 두 번째 부류는 세례 요한의 제자들입니다. 세례 요한은 메시아를 기다렸고 예수님께 세례를 준 사람이죠. 그가 죽고 그의 제자들이 남았습니다. 메시아를 기다렸어요. 메시아가 오셨어요. 근데 메시아인지를 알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누굴 쫓아다니느냐? 바리새인들을 쫓아다니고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어찌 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답을 알지만 모른 척하고 사는 사람이라면 이 요한의 제자들은 몰랐기 때문에 따르지 못하는 신앙인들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오셨어요. 근데 메시아인지를 확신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하던 대로 바리새인들을 쫓아다닌 겁니다. 마가복음 2장 21절에 생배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 마가복음 2장 22절에 새 포도주를 낡은 부대에 넣는 자들 같은 모습이 바로 세례 요한의 제자들입니다.
여러분, 신앙이 뭘까요? 신앙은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을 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편으로 오셨어요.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고 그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서 다시 태어나야 되는 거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에게는 반드시 세 가지 표징이 있어요. 첫 번째, 과거에 대한 해석이 달라집니다. 만나기 전에 살아왔던 것이 주님 만나고 나면 다 이유를 찾게 돼요. 그래서 아팠고, 그래서 힘들었고, 그래서 주님을 만나게 됐고. 두 번째, 현재에 대한 방향이 달라집니다. 주님을 만났는데 어찌 그대로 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삶의 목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미래가 달라져요. 비전이 생기니까 해야 될 직업, 하고 싶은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걸로 바뀝니다. 이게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들의 분명한 표징입니다. 그러나 이런 표징이 없다면 그 사람은 종교 생활을 하기가 쉬워요. 주일이면 교회에 오고, 헌금은 정한 대로 내고, 또 뭐 구역 모임 하라고 하면 하고, 뭐 그냥 하란 대로 하는 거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하란 대로 하지만 그 하는 이유와 목적이 달라져야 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그것까지는 가지 못한 것이죠. 세 번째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답을 찾은 사람들이에요. 오늘 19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다 할 때 혼인집 손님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혼인집 손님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마태복음 22장에 적절한 비유를 하시죠. 임금의 아들의 결혼식에 혼인에 손님을 초청을 합니다. 초청장을 보냈는데 사람들이 안 와요. 여러 이유를 대고 안 오니까 임금이 뭐라고 합니까? 길가에 가서 선한 사람이나 악한 사람 누구든지 초청을 해라. 옵니다. 그러나 누구나 다 들여보내주는 건 아닙니다. 정한 예복을 다 주었는데 그 예복을 입고 오는 사람만 들여보냅니다. 결국 이 이야기는 뭡니까? 예수님의 초청을 받은 사람들이 누구나 초청은 받지만 아무나 들어갈 수 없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냐? 청함을 받은 자가 많지만 택함은 받은 자가 적다. 이게 예수님의 잔치에, 혼인잔치에 초청받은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누구나 가능해요. 우리 다 가능합니다. 누구나 그런다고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옷을 입어야 됩니다. 어떤 옷입니까? 예수님의 의의 예복. 그러니까 예수님에 의해서 의롭게 된 사람, 예수님을 구세주로 인격적으로 만나서 변화된 사람들만 그 잔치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순교자 주일이에요. 순교자 기념주일이 뭡니까? 전쟁 때 혹은 여러 일제시대 때 신앙을 지키다가 목숨을 잃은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6.25 때 많은 순교자가 발생했는데요. 6.25 때 교역자가, 그러니까 목회자들이 176명이 죽었습니다. 순교당하셨죠. 그리고 납북된 사람이 194명, 합치면 370명의 목회자들이 죽거나 납북이 되셨습니다. 우리 교단에는 특별히 이 순교자들이 많아요. 세 교회가 특별히 많았는데요. 병촌성결교회, 두암성결교회, 임자진리성결교회가 특별히 많았습니다. 병촌교회에서는 66분, 두암교회는 23분, 임자진리에는 48분, 총 137분이 공식적으로 순교당하셨습니다. 근데 이들은 대부분 평신도입니다. 어린아이들도 있었어요. 누구나 교회에 다닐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순교하는 건 아니에요. 순교까지 감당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의의 옷을 분명히 입었기 때문에 목숨도 아까워하지 않은 거죠. 이게 바로 주님께서 초청하시고 택함받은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예수님은 오늘 금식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럼 예수님은 어떤 금식을 얘기하시냐? 금식 자체를 반대하셨느냐? 그건 아닙니다. 마태복음 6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금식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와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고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 머리를 기름에 바르고 얼굴을 씻어라. 이는 금식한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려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금식제도 자체를 반대한 것이 아니라 금식을 드러내놓고 규칙적으로만 한 껍데기 신앙을 반대한 것입니다. 금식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언제 우리도 금식해야 될까요? 네 가지 경우에는 금식을 해야 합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첫 번째, 중대한 일을 결정할 때는 금식을 하셔야 됩니다. 그냥 막 직장이나 결혼이나 어떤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는 적어도 금식을 하면서 기도하는 성의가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큰 일을 맡겨졌는데 그 일을 실행할 만한 능력을 구할 때 하나님 앞에서 금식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러셨죠. 공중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그냥 한 것이 아니라 40일이나 금식하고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성령의 능력을 입으시려고 한 거죠. 세 번째, 죄를 깨닫고 진심으로 회개할 때입니다. 요나서에 보면 니느웨 사람들이 죄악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굵은 베옷을 갈아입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용서해 주시죠. 네 번째, 어떤 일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길 간절히 구할 때, 그것은 우리 편입니다. 우리가 그것이 옳고 그름을 떠나서 너무나도 중대한 일이 있다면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 갖고 안 될 것 같으면 금식도 해야 하는 거죠. 심지어 다윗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잘못 때문에 아이가 병들었을 때도 금식을 했습니다. 그 아이는 물론 죽었지만 하나님께서 대신 솔로몬을 주시죠. 우리의 삶에 많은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의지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단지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느냐가 <clears throat> 중요한데 그 마음의 자세 중에 하나가 저는 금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예수님도 금식을 말씀하시는데 이것을 그냥 말씀하시지 않고 비유를 들어서 세 가지로 말씀하셔요. 첫 번째, 혼인잔치 비유입니다. 이 비유의 의미는 혼인 때 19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엔 금식할 수 없고 신랑을 빼앗기는 날에는 금식해라. 무슨 말입니까? 금식은 맞지만 지금은 아니다. 때가 아니다. 왜? 예수님이 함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언제 금식해야 되느냐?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실 때 너희도 금식하라는 의미로 이 비유를 드리신 거죠. 실제적으로 유대인들에게는 결혼이란 제도가 특별했습니다. 그래서 이 결혼 제도 시기에는 모든 것들을 멈춰줬어요. 전쟁에 나가는 것도 안 나가도 됐습니다. 초막절의 절기도 안 지켜도 됐습니다. 그만큼 결혼식은 아주 귀중한 절기입니다. 신랑과 신부가 만나서 특별한 미래를 약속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만큼은 기쁨의 잔치, 모든 것을 제하고 금식 때는 아니다. 지금 신랑 되신 주님이 오셨는데 왜 지금 굳이 금식을 하려 하느냐? 그것은 본질을 모르고 습관에 따라 마당을 쓸고 있는 동자승과 같은 행동일 뿐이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언제 해야 됩니까? 신랑을 빼앗겼을 때. 왜 굳이 이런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세례 요한의 제자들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그의 지도자였던 세례 요한을 빼앗겼죠. 그래서 지금 향방을 알 수 없어서 엉뚱한 곳을 쫓아다니고 있습니다. 너의 지도자를 빼앗겼을 때 그 마음처럼 언젠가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을 때 금식하라는 것을 예를 들어서 말씀하신 거죠. 두 번째, 세 번째 비유는 동일한 이야기를 다른 표현을 한 거죠. 21절에 생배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것, 그리고 새 포도주를 낡은 부대에 넣는 것은 결국에는 습관에 따라 해오던 대로 과거의 구습대로 그대로 한다면 그것은 새 술을 그리고 새 옷을 다 버리는 것이 될 것이다. 새 천을 갖고 어떻게 헌 옷에 붙일까요? 새 술을 잘 담아놓고 나서 왜 구멍 날 것 같은 낡은 부대에 넣을까요? 그것을 하지 말고 뭐라고요? 새 술은 새 부대에 넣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즉 금식은 금식이지만 이 금식은 과거에 해오던 전통 방식의 경건의 모습을 보여주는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본질을 쫓아 하는 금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본질을 쫓는 금식은 무엇일까요? 이사야서 58장 6절 7절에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의 줄을 끌어주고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주린 자에게 양식을 나눠주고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고 헐벗은 자를 입히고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러니까 금식이란 뭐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특별한 마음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새 술은 새 부대에 넣는다라고 표현한 것이죠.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는다라는 표현을 그 제목대로 쓴 하워드 스나이더라는 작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위한 하나님의 백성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룬 공동체고 성령의 주도적인 변화를 따라가는 선교적인 모임이다. 하나님 나라, 그리스도의 몸, 성령, 증인, 선교, 이것이 자유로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 바로 새 술을 새 부대에 넣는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 시대에 맞는 하나님의 성령의 새 술을 주시는데 그 시대에 맞게 우리는 그릇을, 부대를 준비해라. 그 부대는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과 또 성령의 역사하심을 담을 만한 그릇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오늘날의 교회는 이 시대에 필요한 교회로서의 그릇을 준비해라, 이런 의미로 새 술은 새 부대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오늘날 교회가 많습니다. 우리 교회들은, 한국의 교회들은 순교자를 낼 만큼 열심히였고 그 결과로 이렇게 큰 부흥을 이뤘죠. 그러나 오늘날 이 시대의 교회들이 다 이 시대를 담을 만한 그릇이냐라고 할 때 우리가 퀘스천을 하는 사람들도 많죠.
그러면 우리가 이 시대에 어떻게 해야 이 세 수를 잘 담을 만한 교회가 될까요? 많은 답이 있겠지만 저는 완도에 있는 한 교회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완도 성광교회인데요. 완도의 인구가 3만 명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 교회는 목사님이 부임하고 나서 지금 20년이 지났는데요. 두 가지를 열심히 한대요. 첫 번째는 철저하게 제자 훈련을 시킵니다. 모든 성도들이 아주 열심히 신앙교육을 가르쳐요. 그리고 두 번째, 1인 1사역을 합니다. 우리랑 좀 비슷해요. 그죠? 1인 1사역. 근데 이 교회는 그것에 진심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에서는 교회 사역뿐 아니라 지역사회를 위한 사역까지도, 완도가 3만 명밖에 되지 않으니까 완도를 대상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사역들로 영역을 넓혀갔어요. 그래서 이 작은 교회인데도 불구하고 614개의 위원회를 갖고 있대요. 614개의 위원회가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사회봉사위원회를 보면 전교인 헌혈추진위원회, 장기기증위원회, 장학위원회, 사회불우시설위원회, 사랑의 바자회위원회, 주택수리위원회, 이사지원위원회, 구제사역, 독거노인, 소년소녀 가장결연, 환경보호, 지역사회 문제대책, 지역사회 발전연구, 지역행사지원, 지역문화사역, 지역단체와 기관협력, 지역행정협력, <clears throat> 지역봉사연구, 지역주민 친화, 지방자치연구, 대완도 표어사역, 장보고 축제 후원, 장묘문화개선 사역, 사회복지 프로그램, 복지사역 총괄, 남북통일연구, 여름철 해변축제, 동계영화축제, 귀화 한국인 사랑, 미화원 사랑, 운전기사 사랑, 어르신 사랑, 거리청소, 지역미화, 지역사랑 협력 등등의 사회봉사 영역만 이렇게 많습니다. 특별히 부설기관은 이런 게 있어요. 성광어린이집, 지역아동센터, 성광 아이맘스쿨, 아이돌보미센터, 결식아동 도시락 배달센터, 사단법인 꿈틀, 청소년 문화의 집 하리, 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청해요양원, 성광노인복지센터, 사단법인 행복한 쉼터, 완도군 가족센터, 성광평생교육원, 자원봉사센터, 선교회 개인전도 훈련원, 평신도 사역목회연구원. 부설기관의 유료 직원만 200명이 넘는데요. 교회 규모가 얼마나 되느냐? 우리 교회만 해요. 3만 명 완도를 놓고 600개 넘는 위원회를 만들어서 매주 주보의 페이지가 48페이지라고 합니다. 각 위원회가 하나만 광고해도 너무 많아가지고 소책자가 매주 발행될 만큼 활발하게 활동을 한답니다. 대전의 인구는 100만이에요. 아니 3만 명이 600개면 100만 명이면 도대체 몇 개를 만들어야 우리도 이런 일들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 교회만이 정답이라고 말씀드리는 건 물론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각 교회마다 할 수 있는 일들을 하시죠. 그러나 제가 볼 때 이 시대에 가장 걸맞는 그릇 중에 하나를 만들어가는 새 술을 새 부대에 담고 있는 교회처럼 저는 보입니다. 저희 교회도 1인 1사역, 제자 훈련과 여러 훈련을 늘려가면서 제가 누누이 부탁하기를 한 사람이 여러 가지 교회 일만 하지 말고 한 사람이 한 가지 이상만, 한 가지 정도만 할 수 있도록 여러 사람들이 교회 사역뿐 아니라 지역사회 사역들도 넓혀갔으면 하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습니다. 과거에 좋다고 항상 좋은 건 아닙니다. 새 술은 새 시대에, 새 술은 새 부대에 맞아야 합니다. 오늘날의 교회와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고 의의 옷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순교까지는 감당할 믿음이 없을지라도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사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단순히 밥을 굶는 정도의 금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작게는 이 대전 지역, 작게는 우리 지역이라도 살리는 무슨 금식의 결기라도 보인다면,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해간다면 저희 교회가 이 시대 새 술을 새 부대에 담는 귀한 교회로 갈 줄 믿습니다. 저와 모든 성도들이 함께 주님의 이름으로 그런 교회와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